안녕하세요. 원스톱 진료기관 통합진료료 산정 기준과 처방 청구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수가는 7월 28일 생겼고요. 청구는 7월 27일부터 가능합니다. 그래서 7월 27일부터 진료한 환자를 대상으로 9월 30일까지 한시적으로 적용이 되는 코드가 되겠습니다. 한번 알아볼게요. 일단 대상 환자는 전문가용 신속항원 검사 시행 당일날 진단부터 치료까지 한 번에 진료가 이루어진 코로나19 확진 환자가 되겠습니다. 다만 이 대상기관, 즉 호흡기 환자 진료센터 중에서 원스톱 진료기관으로 지정받은 요양기관이 되겠습니다. 다른 기관에선 산정할 수가 없습니다. 주요 내용을 보시면 이러한 원스톱 진료기관에서 전문가용 신속항원 검사 시행 당일날 코로나19로 확진된 환자의 일괄 진료가 이루어진 경우에 원스톱 진료기관 통합진료료를 산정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적용기간을 보시면 7월 27일 진료분부터 9월 30일 진료분까지 한시적으로 적용이 됩니다. 코드가 7월 28일 날부터 생겼기 때문에 7월 27일 날짜에 진료했던 분들은 다시 과거 차트로 가서 오더를 내서 추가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다만 주의하셔야 할 것은 8월 22일부터 이러한 통합진료료가 포함된 명세서를 청구할 수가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에 대한 방법은 뒤에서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수가 체계를 보시면 기존에는 대면 진료 관리료가 RAT 검사 당일날 인정이 되지 않았습니다. 아마 이게 의료기관에 좀 불만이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부나 그 정책 당국에서 RAT 검사 당일날 대면 진료가 이루어지지 않는 그런 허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통합진료료가 추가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12,130원이고요. 아마 이건 초진진찰료, 초진진료 기준으로 만든 것 같아요. 그래서 환자 부담금이 발생하지 않는다는 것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진찰료 부분에 대해서만 환자 본인 부담금이 발생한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참고로 신속항원 검사료도 코드를 냈을 때 본인 부담금이 발생하지 않죠. 즉 신속항원 검사료와 원스톱 의료 진료기관 통합관리료는 모두 공단이 100% 부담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원스톱 진료기관 통합진료료는 7월 31일까지 원스톱 진료기관 신청한 의료기관에 한해서 7월 27일부터 대상 환자 수가 산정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참고로 원스톱 진료기관이 뭐를 하는 기관이냐, 심평원에 즉 RAT 검사도 하고 대면 진료도 하겠다, 이게 신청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그 항바이러스제 처방한 팍스로비드 같은 항바이러스제를 처방하겠다 신고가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구성 자격 요건은 RAT 검사기관, 대면진료기관, 팍스로비드 처방기관 이 세 가지 모두 만족해야 되고요. 이 중에 하나라도 빠지게 되면 원스톱 진료기관 통합진료를 산정할 수가 없습니다. 요양기관 신청 방법이 바뀌었죠. 그래서 이러한 원스톱 진료기관을 신청하려면 보건의료자원 통합 신고 포털이 있어요. 그래서 허브라고 하는데 허브에 로그인해서 현황 신고 변경에 가셔서 체크하시면 되고요. 이 안내 절차가 아마 파일에 있을 겁니다. 저희 카페에도 안내되어 있고 단톡방에도 여러 번 안내를 해드렸죠. 참고하셔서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그 7월 31일까지는 7월 28일 신청하든 29일 신청하든 31일 신청하든 7월 27일부터 수가 산정이 가능해요. 그런데 8월 1일부터는 8월 1일부터 원스톱 진료기관 신청하는 기관은 반드시 알아두셔야 될 게 신고 당일날 청구할 수 없어요. 여기 보시면 신고 당일이 아니라 적용일자 있죠. 신고하고 나서 적용일자를 확인하셔서 그날부터 청구하실 수 있는 겁니다. 즉 예를 들어서 내가 8월 2일 날 원스톱 진료기관으로 신청을 했다. 적용 시작 일자는 8월 3일이다. 그러면 8월 2일부터 신청할 수 있는 게 아니라 8월 3일부터 적용일자에 맞춰서 그날에 해당하는 환자에 대해서 원스톱 진료기관 통합진료로 청구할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원스톱 진료기관 통합진료료 AH045 처방 필수 요건을 보시면 좋겠어요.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데 이 핵심 사항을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여기에 대해서 많이 헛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요약을 해놨습니다. 대상 기관은 반드시 원스톱 진료기관으로 지정받은 요양기관이어야 되고, 전문가용 신속항원검사 시행 당일에 RAT 검사가 양성이 나온 환자를 대상으로 청구할 수 있는 겁니다. 즉 코로나19 확진 환자인데 진료코드, 주상병 코드나 부상병 코드가 U071, U072 두 가지 코드 중에 하나를 내셔야 되겠죠.
대면 진료가 반드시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진료가 필수라는 거. 다만 팍스로비드를 처방했느냐 안 했느냐 또는 호흡기약을 처방했느냐 안 했느냐 이거는 관계가 없어요. 즉 다시 말해서 전문가용 신속항원검사 음성이 나올 때는 청구할 수 없다. 신속항원검사 양성 나와도 검사만 통보하고 진찰을 안 했다. 청구할 수가 없습니다. 신속항원검사 양성이 나왔는데 환자하고 상담을 이루어졌다. 그런데 약제는 처방을 안 했다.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통합진료를 청구할 수 있고 없는 이런 사양을 여기서 잘 파악을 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산정 방법은 H045로서 외래 1일 1회만 산정이 가능하고요. 반드시 사용자 코드 등록 후에 처방이 가능합니다. 뒤에서 제가 실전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너무나 당연한 얘기지만 소아가산이나 야간 공유, 토요가산은 적용되지 않습니다. 여기서 RAT 검사 양성과 RAT 검사 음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요약을 해드릴게요. 그래서 RAT 검사 양성인 경우에는 코로나 주상병 또는 부상병으로서 U071, U072를 사용하게 되죠. 음성일 때는 가능하면 제가 권고해 드리는 거는 이게 그 청구할 때 호흡기 상병으로도 RAT 검사가 급여로 인정이 되잖아요. 증상이 있는 분들은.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U071 또는 U072를 배제상병으로 사용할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걸 배제상병으로 사용하던데 뭐 상관은 없습니다. 중요한 거는 RAT 검사 음성이 나오면 이러한 코로나 상병을 주상병이나 부상병으로 사용하지 마세요. 사전심사에서 계속 걸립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꼭 중요하다라는 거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원스톱 의료기관 통합진료료는 당연히 RAT 검사 양성인 경우에만 산정이 가능하죠. 음성일 때는 산정 불가입니다. 진료를 보더라도. 본인 부담금, 즉 RAT 검사에 대한 본인 부담금이 둘 다 없어요. 이 부분도 좀 많이 헛갈려 하셔서 제가 좀 요약을 해놨습니다. 팍스로비드 라게브리오 처방전에 대해서 질문도 많았고 저 자신도 조금 좀 정리가 안 되는 부분이 좀 있었는데 일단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RAT 검사 당일 동일 접수 내역에 팍스로비드나 라게브리오 처방전을 포함시켜도 된다. 왜냐하면 심평원에 전송을 하지도 않고 청구도 안 하기 때문에 가능하다라는 게 일단 결론이에요. 그래서 단 호흡기약과 그 다음에 지금 기존 복용약을 복용하는 분들이 있죠. 그런데 팍스로비드나 라게브리오 조제약국이 정해져 있잖아요. 그래서 처방전이 두 개가 필요한 경우죠. 이런 경우에는 일반 접수를 해서 진찰료를 삭제하고 청구 안함 체크하고 단독 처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통합진료료에 대한 본인 부담금은 앞서 말씀드렸지만 공단 100% 부담이에요. 그래서 본인 부담금이 없고 이지스에선 자동으로 면제 처리됩니다. 중에 이제 청구 파일 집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텐데, 앞에서 눈여겨보신 분들은 8월 22일부터 청구할 수 있다라는 얘기 보셨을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결국 7월달 진료 청구분에는 이걸 포함시키지 말라는 겁니다. 이거 명세서에 포함되면 아마 청구 불능 처리되겠죠. 그래서 7월달 청구 파일 집계에서는 통합진료료가 포함된 명세서는 8월 22일 전까지는 자동으로 집계 대상에서 제외될 겁니다. 7월 31일 날 집계하든 아니면 8월 21일 날 집계를 하든 이때까지 포함된 통합진료료가 포함된 명세서는 집계되지 않습니다. 주의할 거, 절대로 통합진료료가 포함된 진료분을 진료 완료를 처리를 해야지 진료 보류하시면 안 됩니다. 나중에 다 놓치니까 절대로 진료 보류 시키지 말고 무조건 진료 완료 시켜주세요. 다 나중에 처리가 됩니다. 이 부분 질문이 있어서 어떤 분이 그러면 통합진료료가 포함된 거 진료 보류시켜야 되느냐 이런 질문이 와서 제가 꼭 하지 말라고 해놓은 거니까 절대로 하지 말라는 건 하지 마셔야 됩니다. 그래서 8월 22일 이후에 집계 작업을 추가로 진행을 해서 제외되었던 통합진료료가 포함된 명세서를 청구할 수 있도록 별도로 공지 예정입니다. 다른 편리한 방법이 추가될 수도 있어요. 일단은 공지로 해결이 될 텐데 가능한 놓치지 않도록 저희가 개발자하고 좀 상의를 해서 편리한 방법이 있는지 조금 더 강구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또 하나 중요한 거, 1차로 집계하고 원청구 자료를 삭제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가끔 있어요. 이 부분을 떠나서 다른 부분도 제가 말씀을 드리면 절대로 집계한 원청구 자료 삭제하지 마세요. 나중에 심평원에서 심사 결과 통보서 보시잖아요. 서로 연계가 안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제발 통합진료료가 포함된 명세서만 나중에 추가로 집계할 때 원청구 자료가 없으면 비교가 안 되잖아요. 절대로 1차로 집계한 하고 청구한 원청구 자료를 삭제하시면 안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원청구 자료라는 게 뭐냐면 통합진료료 명세가 빠진 7월달 원청구 자료를 말하는 거예요. 이거 절대로 삭제하지 않도록 주의 바랍니다. 두 가지 말씀드렸죠? 파일 명세서에 관련해서 통합진료료가 포함된 진료분 진료 완료하고 절대로 진료 보류시키지 말 것. 그 다음에 원청구 집계 자료 삭제하지 말 것. 이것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실제로 처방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 RAT 검사 양성이 나온 환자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우선은 이제 오더를 내겠죠. RAT 검사도 양성이 나왔으니까 코드를 내실 거고, 감기약 처방해 볼까요? 이렇게 처방을 했습니다. RAT 검사 양성이 나왔으니까 주상병을 넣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U071이나 U072 이렇게 넣으시면 되겠죠. 가능하면 U071로 넣으세요. 그래서 보조상병도 상관없고요. 주상병도 상관이 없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처리해야 될 것도 같이 보여드려야 되겠어요. U071 이렇게 하시고 코드를 추가하시고, 그 다음에 감염병 신고 연동이 되죠. 그래서 신고하실 분은 신고를 하시고 그 다음 처리를 하셔도 될 겁니다. 그래서 일단 신고 처리를 하시고, 코드는 보조상병 또는 주상병 상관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주상병 처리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양성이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원스톱 진료기관으로 신청을 하고 코로나 검사를 하고 양성이 나왔을 때 바로 통합진료로 산정할 수 있다라고 했잖아요. 근데 처음 질문이 뭐냐면 단톡방에도 많고 콜센터에도 이 질문이 가장 많습니다. 통합진료료 없네. 원스톱 쳐볼까요? 안 나오죠? 이거를 가장 기본적인 걸 좀 잊어버리신 분들이 많아서 문의가 많습니다. 이지스에서는 만성질환 관리료하고 진찰료 등 아주 특수한 코드 이외에는 모두 사용자 코드로 만들어 주셔야 되죠. 그래서 이 처방 코드 가셔서 수가 누르시고 한글명에서 원스톱 이것만 치시면 될 겁니다. 코드 있죠? 의료기관 중에서 의원급 이렇게 AH045 잡아주시면 되거든요. 다른 거 잡지 마시고 의원 단가가 있는 거 잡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더블 클릭하시고 사용자 코드는 그대로 놔두셔도 됩니다. 바꾸셔도 되고요. 처리 부서만 누르시고 진료 선택해 주세요. 저장 누르시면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코드를 만드세요. 여기 보면 등록에 표시되어 있습니다. 사용자 코드가 만들어졌다라는 거고, 이제부터는 처방을 낼 수 있다는 표시입니다. 이게 되어 있어야 검색이 되겠죠. 그래서 외래 진료로 가셔서 이제 원스톱 또는 코드를 치시면 되겠죠. 이렇게 처방을 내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용자 코드로 한 번은 먼저 잡아라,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이 자체를 이렇게 잘 만드신 다음에 동일한 환자에서 적용하기 위해서 묶음 코드로 만들어 놓는 게 좀 편리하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코드를 제가 일단 코브 119라고 할까요? 이렇게 하시고 코드명을 마음대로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카테고리를 만드셔도 돼요. 이렇게 예를 들어서 원스톱 진료 이렇게 하시면 되고, 반드시 이게 글자가 잘릴 수 있기 때문에 마지막에서 방향키를 누르거나 아니면 스페이스 키로 글자 하나 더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고 제목줄 숨김 표시하시고 저장 이렇게 누르시면 다음부터 이거를 세트 처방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원스톱 하면 위에 있는 코브 119가 묶음 처방이 되겠죠. 이렇게 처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처방하시면 되고요. 완료 누르시면 되겠죠. 이렇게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일단은 그 진료비 내역 보시면 앞서 말씀드렸지만 여기는 이제 재진 기준이거든요. 초진은 5,000원이 나올 겁니다. 재진 보시면 총 진료비가 41,200원인데 본인 부담금 3,600원 나왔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앞서 말씀드렸죠. RAT 검사와 원스톱 진료기관 통합진료료는 본인 부담금이 발생하지 않아요. 이렇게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완료 누르시고 처방전에 보시면 U071 들어갔기 때문에 이 코드가 매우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바로 조제시 참고사항 이렇게 붙고요. U071이나 U072가 붙어야 그리고 원스톱 진료기관 통합진료로 산정 그 기준이 되기 때문에 상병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하시고 처방전 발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팍스로비드나 라게브리오 처방하는 방법인데요. 여기서 그냥 팍스로비드 이렇게 처방하셔도 된다는 얘기예요. 저는 이제 묶음 처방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렇게 30정 이렇게 기본으로 여러 가지 의견이 있었는데 팍스로비정을 이렇게 원래대로 하루에 그 6알 2회 분복해서 3알 3알씩 해서 5일치 이렇게 처방하셔도 되고요. 어떤 약국은 이게 30정으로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111로 해달라고 하는 데도 있는데요. 뭐 이거는 모르겠습니다. 이건 뭐 편한 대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약국의 요청에 따라서 하거나 아니다 나는 그래도 원칙대로 조제 용법에 맞게 처방하겠다 이렇게 하시면 뭐 어떻게 하셔도 되고요. 중요한 건 이 처방에 팍스로비드가 들어가도 된다라는 거, 비급여 약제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처방을 해서 완료해도 되겠죠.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처방을 해도 돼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팍스로비드 처방 가능한 그 약국이 정해져 있다고 해요. 그리고 대개 이런 감기약은 밑에 동네 처방이 가능한 근접 약국에서 처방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cough syrup, 엘스테인, 세락티를 조제하는 약국과 팍스로비드 조제하는 약국이 있다면 이렇게 보내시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럴 때는 일단은 팍스로비드를 지워주세요. 그래서 만약에 감기약과 팍스로비드 조제하는 약국이 일치한다 그럼 이렇게 처방하시면 되고요. 추가하는 방법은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가장 그 심플한 방법은 오늘이 29일이니까 달력을 누르시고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누르세요. 그리고 일반 접수를 누르시고 그러면 일반으로 접수가 추가가 되거든요.
그래서 당일 접수 환자, 신규 접수 확인 예 누르시고요. 두 가지 처리만 해주시면 되는데 먼저 진찰료 삭제해 주세요. 그래서 확인. 진찰료가 없죠. 그 다음에 청구 안함 체크해 주시고 그 다음에 팍스로비드 처방하시면 돼요. 저는 묶음 처방으로 만들었거든요. 상병하고 이렇게 들어가도록 더블 클릭 해주시고 확인 누르시면 됩니다. 이렇게 바로 해서 완료 누르시면 되죠. 진찰료하고 청구 안함 체크한 거 다시 한번 확인해 주세요. 이렇게 해서 완료하면 본인 부담금 발생하지 않고 그 다음에 코비드 19 확진 환자 조제 시 참고사항이 체크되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출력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요약하자면 원스톱 진료기관 통합진료료 AH045는 대상기관은 호흡기 환자 진료센터 중에서 원스톱 진료기관으로 지정받은 요양기관에 한정이 되는데 대면 진료와 RAT 검사, 팍스로비드 처방 세 가지 모두 다 가능 기관으로 신청하셔야 됩니다. 전문가용 신속항원 검사 시행 당일에 RAT 검사 양성이 나와야 되고, 그래서 주상병 또는 부상병에 U071, U072가 반드시 포함되어 있어야 됩니다. 대면 진료가 반드시 이루어져야 되고, 그래서 진료가 필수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해당 환자에서 팍스로비드가 처방이 되는지 또는 약이 처방되는지는 관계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환자에 대해서 원스톱 진료기관 통합진료로 산정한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팍스로비드와 라게브리오 등 같은 항바이러스제 함께 처방해도 되고, 또는 조제약국이 다른 경우에는 별도로 일반 접수 추가를 해서 단독 처방을 해도 되는데, 일반 접수하실 때는 진찰료를 빼주시고 청구를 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원스톱 진료기관 통합진료료 청구 방법과 그 다음에 오더 방법, 산정 기준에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상당히 좀 어렵죠. 사실 저희는 원스톱 진료기관이 아닌데 또 불구하고 이 설명을 드린 이유가 뭐냐면 상당히 많은 부분이 헛갈려 하시는 이런 분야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카페에도 안내해 드렸으니까 카페에 가시면 원스톱 진료기관 통합진료료 처방 요령 및 청구 방법과 그 다음에 원스톱 진료기관 통합진료료 요양급여 적용기준 및 청구 안내, 이 두 가지만 보시면 됩니다. 한번 잘 요약해 놨으니까 이 게시물하고 그 다음에 청구 방법 이렇게 잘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카페 적어놓은 내용이나 제 동영상에 혹시 잘못 발음하거나 워낙 그 진료료 자체의 이름이 생소하죠. 그래서 저도 발음 연습을 여러 번 하고 지금 녹화를 하는 건데요. 게시판이나 혹시 제 동영상에서 잘못된 게 있으면 꼭 잘못된 게 있다고 나중에 피드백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원스톱 진료기관 통합진료료 산정 기준과 청구 방법에 대해서 안내드렸습니다. 보시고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